자, 이번에는 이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 페이스북 픽셀 설치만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이 많지만 픽셀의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이벤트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픽셀이 설치된 어떤 웹사이트에서든 페이스북 광고를 통해서 유입된 사용자의 행동을 좀 더 세부적으로 추적하기 위한 수단이 바로 이벤트이기 때문입니다. 페이스북에서 제공하는 이벤트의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 많은 비즈니스 웹사이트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을 모은 표준 이벤트라는 게 있고요. 광고주가 자신의 목적에 맞게 임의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커스텀 이벤트도 있습니다. 이벤트를 사용하려면 웹 개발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스스로 웹 개발을 할 정도의 실력이 되어야 되겠죠. 자, 여기서 너무 깊이 들어가면은 마케팅이 아니라 개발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여기서는 일단 원리만 이해하고 그 다음에 페이스북에서 제공하는 편리한 이벤트 생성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결론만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면 페이스북 픽셀을 이용해서 사용자 행동과 관련된 이벤트를 추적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도 설명드린 것처럼 페이스북 광고를 클릭한 사용자가 광고주의 웹사이트를 방문한 다음에 장바구니에 물건을 담았거나 결제를 시작했거나 또는 체험판을 등록했거나 아니면 유료 서비스에 가입을 했거나 하는 것과 같은 다양한 활동에 대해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바구니 담기라든지 구매 완료와 같은 그런 특정한 이벤트를 발생시킨 사람들만 모아서 그 사람들에게만 광고를 낼 수가 있습니다. 또는 구매 완료와 같이 특별한 이벤트를 발생시키는 사람들만을 모아서 지금 이 사람들과 유사한 사람들을 찾아서 광고를 집행해달라라고 페이스북 인공지능에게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페이스북 이벤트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쉬운 방법과 어려운 방법이 있는데요. 쉬운 방법은 페이스북에서 제공하는 이벤트 설정 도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표준 이벤트를 여러분들의 웹사이트에다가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방법이 있는데요. 어려운 방법은 이벤트 코드를 수동으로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웹 개발자의 도움을 얻는다면 여러분들의 웹페이지에서 일어나는 아주 다양한 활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만든 임의의 이벤트를 등록하고 이것을 이용해서 광고에 반응한 사용자들의 행동을 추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이 부분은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강의에서 다루는 범위를 넘어서게 됩니다. 따라서 일단 여기에서는 쉬운 방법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더 깊이 사용하고 싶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같이 일하는 웹 개발자와 함께 협력해서 작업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페이스북 이벤트 설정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방법을 따라 하시기 전에 먼저 확인하셔야 될 것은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방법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사이트에 페이스북의 픽셀이 이미 설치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것이 된 상태에서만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벤트 설정 도구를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